Hwang Minho와 Yoon Myungseon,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두 주역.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의 협업은 단순한 가수와 작곡가의 관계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트로트를 발전시키고 이를 통해 전 세계로의 진출을 꿈꾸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이제 더 이상 신동이라는 수식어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는 차세대 트로트의 대명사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잇다. Yoon Myungseon 작곡가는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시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가 창작한 곡들은 트로트가 과거의 음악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색깔을 더한 음악 장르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강조하는 것은 단순히 음악의 스타일뿐만 아니라 트로트가 담고 있는 이야기와 감정입니다. 그는 트로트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음악으로 발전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이러한 Yoon Myungseon 작곡가의 철학을 고스란히 느끼며 그와 함께 무대에 오를 때마다 점점 더 깊이 있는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Hwang Minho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동이 고스란히 담긴 예술 작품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트로트를 단지 한국 내에서만 사랑받는 장르로 끝내지 않고 세계 각지에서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음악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무대로의 도전. Hwang Minho는 방송 이후 국내외에서 더욱 많은 무대에 초청받으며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알려지며 일본, 미국, 유럽 등지에서도 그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로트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데 일조하고 싶다고 밝히며 K-트로트를 글로벌 음악 시장에 알리는 것이 그의 꿈임을 밝혔습니다. 그의 음악은 이미 유튜브를 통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고향의 봄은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wang Minho의 목표는 단순히 트로트의 팬층을 확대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세계적인 대중음악으로 자리 잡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Yoon Myungseon 작곡가는 트로트 음악의 가능성을 더욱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음악 요소와 결합해 새로운 트로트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단지 한국에서만 인정받는 음악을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은 트로트를 단지 전통적인 장르로만 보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와 감정을 담은 음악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특히 트로트의 리듬과 멜로디를 현대적인 스타일로 변형하며 더 많은 이들이 트로트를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 작곡가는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삶과 이야기를 담은 예술이다. 앞으로 트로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나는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이러한 비전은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가고 있으며 많은 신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의 특별한 동반자 관계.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은 단순한 가수와 작곡가의 관계를 넘어서 음악적 동반자이자 멘토멘티 관계로 깊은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 작곡가는 Hwang Minho의 가능성을 처음으로 알아보고 그의 성장을 돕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그는 Hwang Minho에게 음악적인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그의 목소리와 감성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피드백을 주었습니다. 반면 Hwang Minho는 Yoon Myungseon 작곡가에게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와의 협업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고 있습니다. 그는 Yoon Myungseon 작곡가의 곡을 통해 음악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배우며 점점 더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협업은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잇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트로트의 미래와 Hwang Minho의 여정. Hwang Minho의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의 트로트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유망 신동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더 이상 전통적인 틀에 갇히지 않고 현대적인 감성과 글로벌한 요소를 결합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Hwang Minho는 이제 트로트의 차세대 스타로서뿐만 아니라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가 부른 고향의 봄은 단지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유튜브와 다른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트로트 가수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Hwang Minho의 성공적인 무대 뒤에는 그의 꾸준한 노력과 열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가 자주 말하는 것처럼 제 음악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이 말에서 그의 진정성이 묻어납니다. 그는 단순히 큰 무대에서 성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깊은 감성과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그만큼 무대 뒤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 큰 역할을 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 과정은 단순히 기술적인 측면에 그치지 않고 감정의 깊이를 더해가는 과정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만의 감정을 표현하며 이를 통해 관객들과 진정한 교감을 나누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 작곡가와의 협업은 Hwang Minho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Yoon Myungseon은 단지 트로트의 작곡가로서 유명한 인물이 아니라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가치와 방향성을 제시하는 멘토와 같은 존재입니다. Yoon Myungseon은 Hwang Minho에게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새로운 곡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협업은 단순히 한 곡의 작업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는 중요한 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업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통해 트로트를 더욱 발전시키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두 사람의 협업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성과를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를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들의 음악은 이제 단지 한국의 전통적인 장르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즐길 수 있는 보편적인 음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의 음악적 비전과 트로트의 미래. Yoon Myungseon 작곡가는 단순히 트로트의 작곡가로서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미래를 설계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단순히 전통적인 장르가 아니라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담은 음악이라고 말했습니다. Yoon Myungseon은 이제 트로트를 새로운 시대에 맞게 발전시키기 위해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멜로디와 리듬을 도입하여 트로트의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의 비전은 단순히 한국의 음악 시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다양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가 작업하는 곡들은 이제 단순히 한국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트로트와 팝 음악, 재즈, 클래식 등 다양한 장르를 결합하여 트로트의 음악적 가능성을 넓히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은 앞으로도 신인 트로트 가수들을 위해 곡 작업을 계속하며 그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Hwang Minho를 비롯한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열어주는 중요한 멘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트로트의 미래를 설계하는 과정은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 이상의 예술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트로트의 글로벌화와 Hwang Minho의 성장. Hwang Minho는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트로트는 한국적인 감성을 넘어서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Hwang Minho의 음악은 감동적인 멜로디와 감성을 통해 사람들을 연결시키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글로벌 무대에서의 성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그의 꿈은 단순히 트로트를 한국 내에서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는 이미 유튜브와 다양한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 그의 무대와 노래를 전 세계에 전달하고 있으며, 그의 팬층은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습니다. Hwang Minho의 노래는 이제 전 세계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가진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Hwang Minho의 성공은 단순히 그가 뛰어난 가수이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음악이 사람들의 삶에 감동과 희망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으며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의 비전. 트로트는 한때 어르신들만의 음악이라고 여겨졌지만 이제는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글로벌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은 바로 이 트로트의 혁신적인 미래를 여는 중요한 인물들입니다. 그들의 협업은 단순히 음악의 영역을 넘어서 트로트가 가진 진정성과 감동을 전 세계에 전달하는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Hwang Minho는 자신이 트로트 신동으로서 경험한 성공을 넘어 이제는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구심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예술로서의 트로트를 어떻게 새로운 감각으로 풀어내고 또 어떻게 글로벌 음악 시장에 진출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국내를 넘어 해외의 다양한 팬들까지 사로잡고 있으며 특히 그의 노래는 고향의 봄과 같은 전통적인 곡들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Hwang Minho의 성공은 그가 뛰어난 가수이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적 메시지 덕분입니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감동을 주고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것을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그가 공연하는 모든 무대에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음악적 성장과 태도는 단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것을 넘어서 모든 예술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의 음악적 여정과 트로트의 재발견. Yoon Myungseon 작곡가는 트로트의 고유한 특성을 잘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세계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기존의 트로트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현대적인 시각으로 재해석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은 트로트의 기본적인 뿌리를 존중하면서도 그것을 더욱 혁신적으로 발전시켜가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트로트는 단순히 과거의 음악이 아니다. 트로트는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음악으로 그 이야기의 감동과 의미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중요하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비전은 트로트가 시대를 초월하는 매력을 지닌 음악 장르로 자리잡게 만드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이고 새로운 방식으로 표현하면서 트로트의 장르를 다시 한번 재발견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트로트가 음악의 다양한 흐름을 아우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작곡 스타일은 독특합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구조와 형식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리듬과 멜로디를 결합하여 그만의 색깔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특정 지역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글로벌한 음악으로 발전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Yoon Myungseon은 트로트의 미래를 설계하는 동시에 그것을 세계적인 언어로 만들어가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의 트로트 혁신과 글로벌화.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은 이제 단순히 한국 음악계의 스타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중요한 인물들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트로트의 고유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그 음악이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새로운 방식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의 협업은 한국 내에서의 성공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의 가능성을 크게 넓히고 있습니다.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은 이미 유튜브와 다양한 글로벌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그들의 음악을 세계 각국에 전파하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일본, 미국, 유럽 등지에서 공연을 하며 그가 부른 트로트 곡들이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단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Hwang Minho가 부른 고향의 봄은 그의 트로트 스타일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했습니다. 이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잘 살리면서도 Hwang Minho만의 현대적인 해석을 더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그가 부른 이 곡은 전 세계 트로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트로트가 이제 글로벌 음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Yoon Myungseon은 또한 자신만의 음악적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면서도 새로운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가 작곡한 곡들은 이제 전 세계 팬들에 의해 사랑받고 있으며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신뢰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두 아티스트의 관계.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의 관계는 단순히 가수와 작곡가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들은 서로의 음악적 성장을 도와주는 중요한 동반자로서 함께 트로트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Hwang Minho는 Yoon Myungseon에게 트로트의 기초와 감동을 배우며 그가 만드는 음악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반면 Yoon Myungseon은 Hwang Minho의 가능성을 먼저 알아보고 그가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매우 특별합니다. Hwang Minho는 Yoon Myungseon에게 감사를 표하며 그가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이 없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Yoon Myungseon 또한 Hwang Minho의 잠재력과 끊임없는 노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이루어낸 성과는 이제 그가 만든 음악만큼이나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강조합니다. 그들의 협업은 단순히 두 사람만의 성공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새롭게 변화하는 중요한 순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도전과 트로트의 가능성. Hwang Minho와 Yoon Myungseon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이들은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넓은 세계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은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며 트로트가 가진 감동과 메시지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제 단지 트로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트로트의 진정성과 아름다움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협업을 통해 트로트는 단순한 한국의 전통 음악을 넘어서 세계적인 장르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Hwang Minho는 그의 노래와 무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Yoon Myungseon은 그가 만든 곡들을 통해 트로트가 세계적인 음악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되었으며 그들이 만들어갈 음악은 미래의 트로트를 새롭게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